고린도전서 14장 전체를 다 읽으려면 너무 시간이 걸려서 제가 중간중간 읽을게요. 2절 보시기 바랍니다. 고전 14장 2절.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니라. 같이 읽읍시다. 시작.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니라. 오늘 여러분 저녁 설교는 방언과 통역으로 열어가는 영적인 세계, 그런 제목이에요. 한번 따라합시다. 방언과 통역으로 열어가는 영적인 세계. 이번 부흥회는 성령을 주제로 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하는데, 성령이란 타이틀 안에서 영적인 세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전쟁을 말하고 하나님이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인 존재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그런 말씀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후반부로 가면서 영적으로 축복을 받는 삶을 말씀할 거예요. 여러분이 시간 시간 빠지지 마시고 참석하셔서 이 10개의 징검다리를 잘 건너가시기 바랍니다. 빠진 분들은 빠진 시간에 헌금을 못했으니까 그 다음 시간에 벌충을 하시면 돼. 알아듣겠죠? 오늘 새벽과 낮에 못 오신 분들은 오늘 저녁에 봉투를 3개를 내놔야 돼. 왜냐? 우리 예배가 구약의 제사인데 제사에는 반드시 예물이 있어야 돼. 예물이 없으면 그 제사는 주님이 열납하지 않아. 그래서 내 정성을 다해서 시간 시간 예물 드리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으라는 거예요. 잘 보십시오. 내가 내 딸에게, 얘야, 내가 너한테 선물 줄 테니까 아빠한테 뭘 한번 해봐. 아빠 좋아하는 걸 해봐. 근데 딸이 아무것도 안 해줘. 그럼 내가 왜 줘야 돼? 왜 줘야 되냐고. 내 딸이라고 하는 이유 때문에 줘야 됩니까? 아니요. 하나님은 구하지 않는 자에게 안 줘요. 여러분이 이런 부흥회에 교회 부흥회 한다 한번 가서 앉아있어 보자. 뭐라고 말하나, 뭐 들을 거 있나, 기도하라 그러네. 그러면 한번 기도해 보자. 응답이 되나 안 되나. 병 고친다 그러네. 나 팔 아픈데 어디 낫나 안 낫나. 하나님 한번 나서 보세요. 그렇게 해도 되겠느냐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정말 진지한 자세로 말씀을 받고 진지한 자세로 기도하고 진지한 자세로 예물 드려서 주님 앞에 응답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헌금을 참 많이 하셨네요. 참 감사한 일이고 주님 앞에 정성으로 예물들을 잘 드리셔서 여러분의 이 부흥성회가 여러분 자신에게 축복이 되기를 바랍니다. 벌써 네 번째 시간이에요. 금방 끝나버려. 10번이 오래 가는 것 같지만 금방 끝나버려. 여러분이 이 시간들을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밤에는 제가 방언과 통역을 말씀하고 여러분이 전부 방언 받고 통역 은사까지 받도록 방언이 완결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방언하는 분들은 방언은 쉬운데 통역은 너무 어려워 그렇게 말해요. 아니에요. 방언 받기가 어렵지 통역은 저절로 따라와. 아시겠어요? 자, 따라합시다. 방언 받기가 어렵지 통역은 저절로 따라온다. 그러니까 방언 받는 게 너무 중요해. 방금 제가 예배 전에 잠깐 기도하는데 주님이 환상을 열어서 오늘 밤에 되어질 일을 보여줬습니다. 큰 파도가 밀려오는데요. 얼마나 파도가 큰지 그 파도가 확 밀려오면서요, 수백 미터 높이까지 파도가 차오르는 거예요. 오늘 밤 여러분에게 성령의 큰 파도가 덮쳐올 것입니다. 모두가 방언받고 통역받고 영적인 세계를 여는 이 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기도는 말의 기도가 있고 방언 기도가 있어요. 우리가 하는 기도가 크게 두 가지인데 말로 하는 기도가 있고 방언 기도가 있다고요. 물론 기도를 뭐 종류별로 말하면 굉장히 많죠. 묵상기도, 뭐 대표기도, 작정기도, 새벽기도, 금식기도, 골방기도, 철야기도, 중보기도, 응? 또 응? 서원기도, 응? 또 뭐 관상기도, 뭐 많이 있죠. 그런데 기도는 성격별로 여러 가지 분류가 있는데 내가 말로 하는 기도와 방언 기도 이렇게 둘로 나눌 수 있다고요. 자, 그러면 말로 하는 기도는 과연 필요한가? 나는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말로 하는 기도는 필요 없다. 왜? 내가 예수 믿고 살아보니까 말로 하는 기도는 필요 없어. 왜 필요 없냐? 해봤자 응답도 안 돼.
응? 여러분, 내가 좀 극단적으로 말하는 것 같은데, 말로 하는 기도는 내 타락된 자아의 생각에서 나와서 나의 경험의 범주 안에서 내 어눌한 입으로 나가는 게 내 말의 기도요. 주님이 들어보면 기가 찬 거야. 기도를 받으시는 주님이 들어보면 내 입에서 말로 나가는 기도는 너무 영적인 유아기의 기도요, 유치원 아이의 기도요. 주님이 듣기에는 너무나 죄악과 교만과 자만과 욕심과 자기 자가 당착에 빠진 기도라. 그래서 주님이 기도는 듣기는 들으시는데 다 쓰레기통에 갖다 부어버려요. 그래서요, 100가지 기도해봤자 한두 가지가 응답이 안 돼. 응? 말로 하는 기도는 100가지 기도해봤자 한두 가지 응답이 안 돼. 왜? 이 기도 자체가 너무나 구식무기라고, 너무나 뒤떨어진 무기라 이 말이요. 북한에 여러분 많은 탱크가 있습니다. 북한에. 근데 얼마 전에 보도를 보니까 북한의 탱크는, 북한의 탱크를 운전하는 탱크병들은요, 군 복무하는 동안에 탱크를 한 번도 못 몰아본대. 왜? 기름이 없어서 못 굴려. 여러분, 탱크가 기름이 없어서 못 굴리니까 전시에 굴러가지도 않아. 그냥 고철 덩어리일 뿐이요. 남한에는요, 최신의 탱크가, 응? 수백 수천 통 기름을 쓰면서 훈련하고 있습니다. 막상 전쟁이 나면요, 남한의 탱크 한 대가 북한 탱크를 10대, 20대 박살낼 수 있어. 이 전력이 이렇게 차이 난다고요. 전력이. 마찬가지로 말의 기도는 녹선 탱크와 같아요. 말로 아무리 기도해봤자 잘 응답이 안 돼. 그러나 방언 기도는 최상의 최강의 기도의 무기다. 따라합시다. 방언 기도는 최상의 최강의 기도 무기다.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여러분 물어봅시다. 기도를 하나님께 합니까? 사람에게 합니까? 근데 여러분 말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 합니까? 사람에게 합니까? 말해봐요. 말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 한다고 하는데 사실 우리는요, 사람에게 하는 거예요. 사람 들으라고 하는 거야. 사람을 의식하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없어도 돼.
공적인 예배에서 대표 기도할 때요, 우리 기도자한테 솔직히 물어보세요. 당신 하나님께 합니까? 사람을 의식합니까? 사람을 8, 90% 의식해? 진짜요? 나도 그래요. 말의 기도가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니라 방언 기도를 하기 시작하면 말의 기도는 가치가 없다는 걸 스스로 알게 된다, 그 말이에요. 나는 그래서 여러분 개인 기도할 때 말 기도는 절대 안 해요. 항상 방언 기도만. 라바카우리빌리 주여 영광 받으소서. 로아마이카우레 일라이샤 카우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로아바오레미 칼리비 오늘 하루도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라마오라바 내 영에 기름 부으소서. 로아바오레비 라마할리아 내가 성령의 통로되기 원합니다. 내 방언이 다 통역이 되니까요, 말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오늘 밤에 다 방언 받기를 바랍니다. 따라서요, 방언 못 받으면 쪼다야, 쪼다야, 쪼다. 이런 말이 여러분 상처받으면 안 돼요. 왜? 더 쉽게 말해볼게요. 내가 주머니에서 지갑을 꺼내서 5만 원짜리를 몇 장 끄집어내서 자, 가져가. 안 가져가면 쪼다지. 가져가는 게 정상 아니요. 오늘 밤이 그런 밤이란 말이야. 여러분이 나와 함께 5분만 기도하면 다 방언 터져. 근데 오늘 밤 방언 받지 못한다. 당신은 쪼다야. 영적인 쪼다라고. 기회가 주어졌는데 왜 안 받아요? 기회가 주어졌는데. 그동안은 기회가 없어 못 받았다면 오늘 밤은 주님이 공식적으로 기회를 주시는데 왜 못 받습니까? 마음문 다 열고 사모하시고 말씀 잘 들으셔서 방언 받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4절, 5절 시작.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우나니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만일 방언을 말하는 자가 통역하여 교회의 덕을 세우지 아니하면 예언하는 자만 못하니라. 아멘. 이 줄은 뜻 보면 방언은 가치가 없고 예언은 아주 좋은 것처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 뜻이 아니에요. 방언과 예언은 영역이 달라. 남자와 여자가 확연히 다르듯이 남자가 좋다 여자가 좋다 말할 수 없듯이 방언과 예언은 영역이 달라. 방언의 길이 있고 예언의 길이 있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예언은 남을 좋게 하는 거예요. 방언은 나를 좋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느 거 택하실래? 예언은 남을 좋게 해. 방언은 나를 좋게 해. 여러분 어느 거 택하실래? 어느 거 택하실래?
반 벙어리만 모였나 봐. 어느 거 택하실래? 그럼 당연히 방언이지. 왜 남을 좋게 하고 살아? 나를 좋게 하고 살지? 여러분, 어줍잖게 남을 위해 산다고 거짓말하지 마세요. 네 주제나 똑바로 챙겨. 니나 잘 살아. 내 문제 간섭하지 마. 네 인생이나 챙겨. 여러분, 중요한 거 있습니다. 남을 도우려면 힘이 있어야 돼요. 아시겠어요? 남을 세우려면 힘이 있어야 돼요. 남을 끌어주려면 힘이 있어야 돼요. 힘이 없는데 남을 끌어당길 수 없어요. 여러분, 영적으로 남을 돕는 것은 나의 힘과 능력이 흘러 차고 넘칠 때 가능한 얘기입니다. 내게서 은혜가 차고 흘러 넘쳐야 남에게 은혜 끼칠 수 있어요. 내게서 능력이 차고 흘러 넘쳐야 남에게 능력을 줄 수 있어요. 내게 당신보다 더 큰 믿음이 있어야 믿음으로 그를 도와줄 수 있다고요. 내가 당신보다 기도 능력이 있어야 내가 당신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다 서로 돕고 살아야 되지만 내가 주님 앞에 은혜가 없고 믿음이 없고 능력이 없고 은사가 없고 성령이 없고 말씀이 없고 기도가 없고 내게 충만함이 없는데 남을 돕는다? 그건 돕는 게 아니야. 같이 죽는 거야. 이 귀신들은요, 절대 서로 돕지 않습니다. 천사들은 협력해서 주님을 하지만은 귀신들은요, 100마리면 100마리 다 각자 놀아. 귀신들은요, 서로 돕지 않아요. 서로 헐뜯어요. 서로 능력을 빼앗아요. 서로 가져가요. 그래서 귀신들이 있는 곳은 지옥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내가 주님 앞에 기도하고 성령 충만함 받아서 능력을 받아 내게서 힘이 넘쳐남으로 남을 도와줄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운다는 말은 방언을 자꾸 하면 내게 유익이 많고 덕이 많다는 거예요. 예언을 자꾸 하면 남에게 유익이 많고 덕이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방언과 예언은 서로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영역이 다르다. 방언은 나를 위한 것이요, 예언은 너를 위한 것이다. 자, 그 다음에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 13절 시작. 그러므로 방언을 말하는 자는 통역하기를 기도할지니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그러면 어떻게 할까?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또 마음으로 찬송하리라. 아멘.
방언하는 사람은 반드시 내 방언이 무슨 뜻인가를 본인이 알아들어야 돼. 그걸 모르면 방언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아까 제가 말할 때 뭐라 그랬습니까? 방언받기도 쉽지만 통역은 저절로 따라온다. 그런 말 했잖아. 따라합시다. 방언받기도 쉽지만 통역은 그냥 따라온다. 여러분 사실은 방언을 하지 못하는 분은 방언이 되게 어려워. 이거 도대체 어떻게 받는 것인지 어떻게 주어지는 것인지 몰라. 그런데 방언하는 사람은 방언이 너무 쉬워. 쉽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 운전 못하는 사람은 운전이 되게 어려워. 그런데 운전하는 사람은 식은 죽 먹기요. 그래 안 그래요? 그래 안 그래요? 여러분 운전을 처음 하면요 팔팔 떨어. 나중에 눈 감고도 운전해. 저는 고속도로 가면서 잠이 오잖아요. 그러면 내가 일부러 잠을 깨기 위해서 이렇게 합니다. 핸들을 딱 쥐고요. 자, 지금부터 10초간 눈 감는다. 길이 쫙 있잖아요. 눈을 감습니다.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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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한 4초 넘어가면요, 얼마나 불안해지는지 몰라. 왜? 4초가 넘어가면요, 이미요, 사람이요, 그 불안을 물리칠 수가 없어. 그래, 눈을 딱 뜨면요, 차가 한쪽으로 슬 가고 있어. 그걸 서너 번 반복하면 잠이 도망가 버려. 여러분도 서보시기를 축복합니다. <laughs> 참 운전할 때가 많으니까 별짓을 다 해보는데. 응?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쓰는 방법은요, 졸음이 올 때 과속을 하는 거예요. 과속을. 졸음이 딱 오면요, 일부러 170, 80 밟아. 그럼 차가 팽 나가잖아요. 그러면 잠이 도망가 버려. 그럼 또 속도를 낮추어. 이 방법은 권장하지 않는 방법입니다. <laughs> 내가 하는 방언을 내가 통역하여 알아들어야 돼. 방금 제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저는요, 방언이 나의 일상 언어입니다. 잠을 자면서도 중얼중얼중얼 방언합니다. 일하면서도 중얼중얼 방언합니다. 설교 준비하면서도 중얼중얼 방언합니다. 저는 기도할 때요, 항상 앞에 노트북이나 컴퓨터를 켜놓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도하죠. 라바카리아, 라바바리카바, 라이샤카, 리샤베루리, 라마 알리비. 입술은 방언하면서 손은 통역한 것을 다 입력하죠.
여러분, 방언과 통역은 분리된 게 아니라 따로 오기 때문에 여러분이 제가 한마디만 설명하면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다 방언하시기 바라고 통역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방언으로 기도한 것을 통역해야 내가 알아듣고 내 마음에 열매가 맺히는 거예요. 그래서 영으로 기도하고 마음으로 기도하며 영으로 찬송하고 마음으로 찬송하리라. 따라합시다. 영으로 기도하고, 이게 뭐냐면 방언 기도요. 자, 한 번 더. 영으로 기도하고 방언으로 기도하고 마음으로 기도하고 영으로 찬송하고 마음으로 찬송하리라. 자, 내가 영으로 방언 기도를 했습니다. 그럼 이제 마음의 기도가 따라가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영으로 기도했던 것을 통역해서 내 마음이 알아들으며 따라가는 거예요. 영으로 찬송합니다. 내 영이 그 방언을 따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영의 찬송은 너무 쉬워요. 방언 찬송은 너무 쉬워. 어떻게 쉬우냐? 찬송곡조 이미 알잖아요. 내 방언 받았잖아. 그러면 방언 받으면 찬송 부르면 되는 거예요. 그냥. 그냥 부르면 되는 거예요. 처음에 잘 안 되지만 자꾸 부르면요, 천사의 합창이 나와. 여기 여러분이 지금 많이 모여 계시는데 여러분이 다 방언으로 찬양하면요, 천사의 합창이 되는 거야. 전 세계 언어가 섞여가지고 찬양으로 주님께 올라가는 거예요.